그럼 이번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인 게임 이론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이론 같은 경우에는 엔씨에스 파트와도 연계해서 문제 해결 능력 등의 출제가 굉장히 자주 되는 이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해도를 높여두시면 엔씨에스 문제를 푸실 때도 상당한 도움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게임 이론은 과점시장의 각 기업이 서로 상호 연관관계를 통해서 전략적인 상황에 처해 있을 때 과점 기업 간의 경쟁과 그 행동들을 게임이라는 요소를 도입해서 분석하고 예측하는 학문입니다. 여러 가지 시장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걸 게임 이론이라는 학문을 통해서 분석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이 게임 이론은 경제학뿐만 아니라 경영학, 사회학, 정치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널리 활용되는 학문이고요. 사실 수학의 분석적인 방법 중 하나이지만 처음부터 이 경제 문제, 과점시장의 행동을 분석하기 위해서 개발된 이론이다라는 것도 참고삼아 알아둘게요. 게임 상황에서의 전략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내시 전략은 상대방의 전략이 주어진 경우에 상대가 A라는 전략 혹은 B라는 전략을 선택한 경우에 나의 보수를 가장 크게 만드는 조건부 전략을 말하고요. 우월 전략은 상대가 A를 하든 B를 하든 C를 하든 어떤 전략을 선택하든 간에 나의 보수를 가장 크게 만들 수 있는 전략을 말합니다. 말 그대로 우월한 굉장히 파워가 있는 전략이죠. 다음으로 순수 전략은 각 경기자가 하나의 전략을 선택하고 그것을 고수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반면 혼합 전략은 각 경기자가 둘 이상의 전략을 일정한 비율로 혼합해서 사용하는 경우를 말해요. 그래서 이 내시 전략은 우월 전략과 좀 대응되는 개념이고 순수 전략은 혼합 전략과 대응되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시 전략은 상대방의 전략이 주어진 경우에 내 보수를 크게 만드는 전략이고 우월 전략은 어떤 전략을 선택하든 상대방의 전략과 관계없이 나의 보수를 가장 크게 만드는 전략이다. 그리고 순수 전략은 하나의 전략을 선택하고 그것을 고수하는 전략이고 혼합 전략은 둘 이상의 전략을 혼합해서 쓰는 전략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이 게임 이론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게임의 요소를 먼저 아셔야겠죠. 일단 게임 이론에서 가장 첫 번째 아셔야 될 거, 경기자가 필요하겠죠. 게임에 참여하는 경제 주체입니다. 보통은 가정기업이라면 가정기업 A, 가정기업 B 이런 것들을 경기자라고 할 수 있겠죠. 게임의 기본적 의사결정 단위를 구성하게 됩니다. 개인일 수도 있고 아까 말한 것처럼 가점시장의 기업일 수도 있고 가정기업일 수도 있고 또는 국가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전략, 경기자 자신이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 필요하겠죠. 일반적으로 경기자가 취할 수 있는 전략의 수는 유한하다고 가정하는데 보통 게임 이론에서 우리 저희가 앞으로 살펴볼 게임 이론의 다양한 예시에서는 두 개의 전략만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나가게 됩니다. 너무 많은 전략이 있으면 어, 예시를 좀 살펴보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보통 경기자는 A와 B 두 개의 기업이 있고 전략은 각각 A 전략, B 전략, A 전략, B 전략 이렇게 두 가지씩만 취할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보통 문제를 풀게 됩니다. 그리고 보수라는 게 있는데 보수는 게임의 결과 경기자가 얻게 되는 효용 또는 편익 또는 이익을 말합니다. 어떤 A라는 전략을 취했을 때 얼마의 이윤을 얻을 수 있는지, B라는 전략을 취했을 때 얼마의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 그걸 보수라고 하고요. 그 보수를 어떤 표로 나타낸 것, 좀 보기 쉽게 표, 표로 나타낸 것을 보수 행렬이라고 합니다. 어, 뒤쪽에서 문제를 저와 같이 풀어보실 텐데 이 보수와 경기자와 전략이 주어지면 그걸 보고서 보수 행렬표를 만드실 수 있으셔야 돼요. 어렵지는 않으니까 차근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